최고입니다. 저기서
아니
항상 오늘의 정세인데 저기
세상에 잘.
그치.
예. 지금 11시 3분인데요. 정확히 11시 5분에 기자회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현장 발언 해주실 우리 부회장님 오고 계신데 아마 5분에 시작하고 계시면 오실 것 같으니까 11시 5분 되면 시작하겠습니다. 좀 더 켜주세요. 뒤에 차 소리 때문에 어쨌건 저기 안에서 일단 좀 최대한 크게 했습니다.
하나, 둘, 셋, 셋, 네. 자, 시작해도 될까요? 오실라나? 아, 예. 혹시나 늦으면 연대 발언 먼저 하는 걸로 하면 되니까요. 예. 예, 그럼 지금부터 근로자지위 확인 소송 참여했다고 업무복귀 가로막은 코웨이 규탄하는 국가인권위원회 진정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코웨이 대상으로 여러 가지 규탄하고 시정하고 하는 것들을 하는데 이런 내용으로까지 기자회견을 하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국가에서 보장하고 있는 국민의 가장 기본적인 권한 행사를 했다는 이유로 일을 못하게 하고 그것을 또 비공개로 하는 것도 아니라 대놓고 그게 맞다라고까지 이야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매우 심각한 상황이기에 모든 것이 이제 새롭게 변화하고 있는 이 정부 하에서 이런 문제 하나하나 바로 잡는 것이 바로 사회 대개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기자회견을 하게 되었으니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또한 지금 같은 시간에 국회에서도 우리 노동자들의 권익 향상을 위한 기자회견을 합니다. 아마 그 기자회견에서도 코웨이라는 회사가 언급될 것 같습니다. 여러모로 코웨이가 많은 것들을 보장하고 개선하고 시정해야 될 상황입니다. 이 같은 상황에 대해서 우리 기자분들도 많은 관심 갖고 새로운 사회로 나아갈 수 있게끔 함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기자회견 첫 번째 발언 들어보기에 앞서서 구호 딱 두 가지만 외치고 기자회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구호 세 번씩 외치고 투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노동자 인권 말살하는 코웨이를 규탄한다!
인권위는 코웨이를 지금 당장 조사하라! 예, 그럼 오늘 기자회견의 첫 번째 발언으로 취지 발언 들어보겠습니다. 우리 전국 가전통신서비스 노동조합의 수석 부위원장님이시고 현재 코웨이 코디코닥 지부의 지부장님이신 김순옥 지부장님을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가전통신 서비스 노동조합 코웨이 코디코닥 지부장 김순옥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선 것은 소송에 참여했다는 이유만으로 부당한 처우를 받고 있는 현실을 알리고 이에 대해 국가인권위원회의 적극적인 관심과 조치를 요청드리기 위함입니다. 저희 코디코닥 지부 조합원들은 코웨이의 정수기, 공기청정기 등 렌탈 제품을 사용하는 고객들을 정기적으로 방문해 점검하고 관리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고객들을 방문해 제품을 점검하고 필터를 교체하고 제품 상태를 확인하는 등 회사의 서비스 품질을 유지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회사의 유니폼을 입고 회사의 지침에 따라 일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특수고용 노동자라는 이유로 근로자로 인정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점검건당 수수료를 받는 구조 속에서 아무리 오래 기간 일을 해도 퇴직금은 물론이고 연차, 병가, 출산휴가, 육아휴직 같은 기본적인 권리조차 보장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회사는 저희 업무가 자율적이라고 주장하지만 현실은 전혀 다릅니다. 기본급이 없는 저희에게 계정은 곧 기본급과 같은 생계의 기반입니다. 그런데 지국에서는 지국장의 지시에 따라 따르지 않았다는 이유로, 미팅에 불참했다는 이유로, 또는 디지털 카탈로그를 정해진 숫자만큼 발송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심지어 영업 실적이 저조하다는 이유만으로도 계정을 빼앗기는 이른바 계정 갑질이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는 자율적인 업무가 아니라 명백한 통제이며 지휘감독입니다. 회사가 저희의 실질적인 사용자임을 보여주는 분명한 증거입니다. 근로자도 사업자도 아닌 애매한 경계에 놓인 채 생계를 위해 허덕이는 현실을 바꾸고자 저희 지부는 지난해 2660여 명의 조합원들과 함께 근로자 지위 확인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그러나 회사는 이 소송에 참여했다는 이유만으로 노골적으로 불이익을 가하고 있습니다. 출산휴가, 육아휴직, 병가조차 보장되지 않는 저희에게는 개인적인 사정으로 잠시 일을 쉬었다가 다시 재업무 등록을 하는 것은 그동안 매우 흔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소송에 참여한 조합원이 재업무 등록을 신청하자 일방적으로 거부당했습니다.
회사의 매출을 위해서는 코디 충원을 조직장들의 평가 점수에 반영해 무분별하게 코디를 충원해 기존 코디들의 일감을 일방적으로 빼앗아 나눠주면서 유독 소송에 참여한 조합원에게만 제 업무 등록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이는 소송 참여자들에게 심리적 압박을 가하고 소송을 포기하게 만들려는 의도로밖에 해석되질 않습니다. 존경하는 인권위원 여러분, 저희는 그저 헌법이 보장한 정당한 권리를 요구하고 있을 뿐입니다. 회사의 지휘와 감독 아래 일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근로자로 인정받지 못하고 있으며 더 나아가 근로자 지확인 소송에 참여했다는 이유만으로 제 업무 등록조차 거부당하는 현실은 결코 정당화될 수 없습니다. 저희는 인권위가 이 사안을 단순한 노사 갈등이 아닌 헌법적 권리와 인간의 존엄성에 관한 문제로 바라봐 주시길 간곡히 요청드립니다. 부디 이 문제의 심각성을 깊이 인식하시고 차별과 부당한 대우를 바로 잡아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힘찬 발언 감사합니다. 구호 한번 다시 외쳐보겠습니다. 국민기본권 말살하는 코웨이를 규탄한다! 예, 다음 발언 들어보겠습니다. 이 황당한 일을 직접 겪은 지국에서 오셨습니다. 우리 정옥희 분회장님 모셔서 현장 발언 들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코디로 일한 지 지금 9년 된 수원 탑지국의 정옥희입니다. 남들은 1년만 지나도 받는다는 퇴직금을 받고 싶어서 작년에 소송 신청을 했습니다. 저도 물론 했지요. 처음에 일 시작할 때는 특수고용직이 뭔지도 몰랐고 단지 시간 자유롭게 쓸 수 있다는 이야기에 솔깃해서 시작한 게 지금의 코디 일입니다. 그동안 코웨이를 일해온 세월이 몇 년인데 퇴사할 때는 퇴직금 한 푼도 없다니 너무 황당합니다. 이런 심정으로 주변의 동료들이 너나 할 것 없이 소송을 신청을 했습니다. 그런데 동료 중에 한 분이 뜻하지 않게 퇴사를 하고 다시 6월에 재입사를 신청했습니다. 그런데 지국장님이 소송 신청했기 때문에 재입사가 안 된다고 하셨습니다. 설마 그러겠어라고 반신반의하면서도 그리고 노조에도 확인해 봤더니 회사 입장이 맞았습니다. 어떻게 독해 조건도 아닌 시절에 일할 수 있는 능력과는 상관없이 단지 소송에 참여했다는 이유만으로 채용을 거부할 수 있다는 말입니까?
인권이 소중한 시대에 말도 안 되는 차별 정책을 시행하는 코웨이를 규탄합니다. 그만큼 회사는 소송이 중요한 것이라고 느낍니다. 그만큼 우리의 인권도 소중합니다. 업계 선도 기업답게 노동자의 인권도 소중하게 생각해 주시길 바랍니다.
예, 차분히 말씀해 주셨지만 이 인권위 앞에서 기자회견에 실제 참여해서 발언한다는 것이 그렇게 생각보다 쉬운 건 아닌데 그래도 현장에서 너무나도 말도 안 되는 일을 겪으셨기에 귀한 시간 내서 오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감사드리면서도 너무 황당한 이 상황을 바로잡기 위해서 함께 싸워 나가겠습니다. 다음 연대 발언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이 대한민국에서 노동자들에게 정말 말도 안 되는 일들이 특히 많이 일어나고 많은 일을 겪지만 그 노동자들 안에서도 유독 특수고용 노동자들이 심각한 일들을 더 많이 겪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전국 대리운전 노동조합의 이창배 위원장님 모셔서 연대 발언 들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네, 저는 대리운전 노동자이자 전국 대리운전 노동자 위원장 이창배입니다. 오늘 저는 또다시 플랫폼과 특수고용이라는 이름으로 권리를 배제당한 노동자들이 고용주들에게 어떤 대우를 받고 있는지를 생생히 보여주는 현실 앞에 다시 한번 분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노동자 대 노동자가 아니라고 합니다. 특수고용 플랫폼 프리랜서 노무 제공자, 부르는 이름은 다르지만 어떻게 부르던 우리가 노동자라는 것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국가와 기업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코웨이 사측은 근로자 지위 확인 소송에 소송단으로 참여했다는 이유로 조합원들과 재계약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노동자가 노동자라고 주장했다는 이유로 해고되고 생계를 박탈당하는 나라가 제대로 된 나라입니까? 이런 나라에 무슨 희망이 있습니까? 방문 점검원들이 겪고 있는 현실은 명백한 노동 탄압이자 인권 유린입니다. 이것은 분명한 보복행위이고 헌법이 보장한 노동삼권을 정면으로 짓밟는 부당노동 행위입니다. 이 상황은 결코 낯설지 않습니다. 우리 노동조합도 얼마 전에 주식회사 청방이라는 대리운전 업체의 부당해고와 권리침해에 맞서 싸운 바 있습니다. 노동조합에 가입해 사측이 부당한 정책에 이의를 제기했다는 이유로 해고당하고 일감을 끊기는 탄압을 당했습니다. 그러나 조합원들은 두려움 속에서도 오늘 물러서면 내일은 또 다른 해고를 겪을 수 있다는 다짐으로 단결해 연대를 조직하고 법과 여론을 움직이며 맞서 싸웠습니다. 그 결과 해고자의 복직과 성실교섭 약속을 받아내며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언제든 대체되는 일회용품으로 여겨지는 플랫폼 노동자들도 물러서지 않고 단결하면서 싸우면 사측도 결코 마음대로 할 수 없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 코웨이 방문 점검 노동자들도 이렇게 싸우면 반드시 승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권리를 말하면 배제되는 이 부당함을 이제 더 이상 용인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내일은 우리 누구에게도 같은 일이 벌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코웨이는 즉각 보복성 계약을 철회하고 국가인권위원회는 지금 당장 이 사태를 조사하고 코웨이 사측의 반인권적 행위에 대해 강력히 책임을 묻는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인권위가 침묵한다면 그것은 이 사회가 더 이상 노동자에게 사람답게 일할 권리를 보장하지 않겠다는 선언과 다를 바 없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특고 플랫폼 노동자들이 회사의 앱 한 번 조작으로 일감을 잃고 언제든 배제되고 대체될 수 있는 존재로 내몰리고 있습니다. 코웨이 방문점검 노동자들의 투쟁은 차별과 배제에 맞선 특고 플랫폼 노동자 모두의 투쟁이기도 합니다. 물러서지 맙시다. 물러서지 않겠습니다. 대리운전 노동자들도 끝까지 함께 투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힘찬 발언 감사합니다. 구호 한 번 더 외쳐보겠습니다. 인권위는 코웨이를 지금 당장 조사하라! 예, 마지막 순서입니다. 기자회견문 낭독을 우리 코웨이 코디코닥지부 이동춘 수석 부지부장님 모셔서 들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법의 사각지대에 있는 특수고용 노동자 소송인단 참가 이유로 직업 선택의 자유 침해한 코웨이를 규탄한다. 코웨이가 근로자 지위 확인 소송에 참가한 소송인단이라는 이유로 코디의 재업무 등록을 거부했다. 헌법에 보장되어 있는 기본권을 침해한 코웨이를 규탄한다. 대한민국 헌법 제11조에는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다. 누구든지 성별, 종교 또는 사회적 신분에 의하여 정치적, 경제적, 사회적, 문화적 생활의 모든 영역에 있어서 차별을 받지 아니한다고 명시되어 있다. 코웨이의 행위는 명백한 차별이고 반헌법적이다. 코웨이는 가전제품 방문 점검원들이 특수고용 노동자라는 이유로 오랜 기간 사용자의 책임을 회피해왔다. 코웨이의 제품을 자유롭게 원하는 시간에 점검하면 된다고 했지만 회사는 지금 이 순간에도 영업을 압박하고 있다.
아르바이트로 1년을 일해도 퇴직금이 있는 마당에 방문 점검원들은 수년을 고객이 원하는 시간마다 코웨이가 압박할 때마다 밤낮 없이 거리를 뛰어다니며 일했지만 퇴직금 한 푼 받을 수 없다. 퇴직금뿐인가 연차, 돌봄, 육아, 출산휴가 등 누구나 보장받아야 하는 휴식권도 없이 부당한 해고에 대한 보호장치 하나 없이 일하다가 다쳐도 제대로 된 보상 없이 일해왔다. 사용자 책임마저 회피하던 코웨이는 이제 헌법까지 전면 위반하고 나섰다. 헌법 제15조에는 모든 국민은 직업의 자유를 가진다고 명시되어 있다. 모든 국민은 누구나 차별 없이 원하는 직업을 선택할 수 있는 자유를 법으로 보장하고 있다. 국가인권위원회의 적극적인 검토를 요청한다. 특수고용 노동자들은 이미 오랜 기간 일터에서 차별받아왔다. 20년이 넘는 투쟁을 통해 회사와 교섭하고 정부의 법과 제도를 만들어가며 잃어버렸던 노동자의 권리를 되찾아가고 있다. 새 정부가 들어서면서 노조법 2조 3정 개정도 사회보험 확대도 법적으로 노동자의 지위를 되찾을 것이다. 시대를 거슬러 오르는 코웨이의 차별적인 행태에 국가인권위원회가 제대로 역할을 해줄 것을 촉구한다. 가전제품 방문 점검원이 근로자 지위를 당당히 획득하고 잃어버린 권리를 일터와 사회에서 되찾을까지 힘차게 정진해.
네, 딱 기자회견문 낭독이 끝나니까 앰프가 꺼졌습니다. 필요한 것 같고요. 아무튼 기자회견 이렇게 마무리하려고 하는데 우리 삼거리 이희수 지회장님 오셔가지고 구호 한번 외치면서 기자회견 마무리하겠습니다. 노동자 인권 말살하는 코웨이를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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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겠습니다. 인권위는 코웨이를 지금 당장 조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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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이것으로 오늘 국가인권위원회 코웨이 진정 기자회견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참고로 진정서는 곧 온라인으로 제출할 예정입니다. 이 문제 해결될 때까지 오늘 오신 분들 그리고 참여해주신 기자 여러분 관심 갖고 지켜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